비트코인 ETF 자금 유출은 비트코인 가격 하락과 맞물려 나타나고 있다. 최근 비트코인 상장지수펀드에서 대규모 자금 유출이 발생하며 비트코인 가격 하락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다. 특히 2월 25일 하루 동안 미국 내 11개 비트콩니 ETF에서 총 9억 3,790만 달러가 빠져나가며 이는 지난해 1월 ETF 출시 이후 최대 규모의 유출로 기록되고 있다. 이러한 자금 유출은 비트코인 가격 하락과 맞물려 나타나고 있고 비트코인 가격은 최근 8만 5천 달러 선 아래로 떨어졌으며 한때 8만 2천 달러대까지 하락하기도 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하락세가 지속될 경우 비트코인 가격이 7만 달러 선까지 하락할 수 있다고 경고했다. 스탠다드 차타드의 디지털 자산 리서치 총괄인 제프 켄드릭은 비트코인 매도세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며 ETF를 통한 비트코인의 평균 매수 가격이 9만 7천 달러였으나 현재 가격이 이를 크게 밑돌고 있다고 지적했다. 비트코인 ETF에서 자금 유출이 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다. 1. 비트코인 가격 하락. 최근 비트코인 가격이 급락하면서 투자자들이 손실을 피하기 위해 ETF에서 자금을 회수하고 있다. 가격이 하락하면 추가 하락을 우려한 투자자들이 매도를 선택하며 이로 인해 ETF에서도 자금이 빠져나가게 된다. 2차익 실현. 2023년 말부터 2024년 초까지 비트코인 가격이 급등하면서 많은 투자자들이 수익을 실현하려 한다. 특히 기관 투자자들은 일정 수준의 수익을 거두면 매도 전략을 취하는 경우가 많아 ETF에서도 자금 유출이 발생한다. 3. 미국 국채 금리 상승 및 거시 경제 요인. 최근 미국 국채 금리가 상승하면서 투자자들이 보다 안전한 자산으로 이동하고 있다. 위험자산인 비트코인에서 자금 회수하고 국채, 현금성 자산, 금 등으로 이동하는 경향이 강해지고 있다. 4. ETF 내 주요 매수자들의 매도. 대표적으로 비트코인 ETF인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신탁의 대규모 매도가 발생하면서 자금이 빠져나가고 있다. GBTC는 ETF 전환 이후 수수료 부담이 높은 편이며 투자자들이 저비용 ETF로 이동하는 움직임도 일부 영향을 미쳤다. 5. 반감기 기대감 후퇴. 2024년 4월 예정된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 가격 상승 기대감이 있었으나 이미 시장이 이를 반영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다. 이에 따라 기대감이 줄어들면서 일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 관련 투자에서 이탈하고 있다. 6. 규제 불확실성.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규제 강화 가능성, 비트코인 관련 금융정책 변화 등의 불확실성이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고 있다. 특정 국가에서 암호화폐 규제를 강화하면 기관 투자자들이 ETF를 통한 투자 비중을 줄이는 경우가 많다. 7단기 투자자들의 패닉 셀링. ETF가 도입되면서 기관 투자자뿐만 아니라 일반 투자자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되었고 이에 따라 단기적인 매매가 늘어났다. 가격 변동성이 커지면서 공포 매도가 발생하고 이에 따른 ETF 자금 유출이 가속화되는 경향이 있다.
결론. 최근 비트코인 ETF에서 자금이 빠져나가는 주요 원인은 가격 하락 차익 실현, 거시 경제 요인 특정 ETF의 대규모 매도, 그리고 투자 심리 위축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클 가능성이 높다.